지금부터 행정부시장님께서 토요 시민 콘서트 관련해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 김선조입니다. 지금부터 시립예술단 토요시민콘서트 운영에 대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시민콘서트는 상하반기로 나누어 3월에서 7월까지, 9월에서 10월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7시에 신천 수변무대 동성로 일원에서 총 29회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과 공연 정보는 대구 문화예술진흥원 문화예술회관 관광통합정보 플랫폼, 대구문화예술회관 및 콘서트하우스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시립예술단의 토요시민 콘서트를 통해 일상생활 속 시민과 함께하는 공연으로 시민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고 문화와 예술로 지역에 활력을 부여하기 위한 것입니다. 토요시민 콘서트의 첫 공연은 3월 23일 토요일 오후 7시 신천 수변무대와 동성로 관광안내소 앞에서 동시에 펼쳐집니다. 먼저 신천 수변무대에서는 백진현 시립교향악단 상임지휘자와 시립교향악단 단원 77명이 출연하여 웅장하고 화려한 풀편성 오케스트라 연주로 토요시민 콘서트의 서막을 열 계획입니다. 같은 시각 동성로 관광안내소 앞에서는 시립국악단 양성필 악장의 지휘로 단원 20명의 실내 공연 및 국악가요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토요 상설 공연으로 시립예술단이 시민들께 더욱 사랑받는 예술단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관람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의하시는
자료 좀 전체. 제가 오늘 브리핑을 한 이유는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시립예술단의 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그래서 제가 오늘 브리핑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취지는 저희들이 찾아가는 그 공연도 한 70회가 있습니다만은 그게 덧붙여서 토요시민 콘서트를 추가로 29회를 더 여는 것이기 때문에 작년보다 대폭 더 시민들 가까이 가는 그런 공연이 되겠습니다. 우리 시립예술단이 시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만큼 시민들이 필요한 곳에 직접 찾아가는 그런 공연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 생활 속에서 공연을 느끼고 즐기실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추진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혹시?
비가 오면 좀 하기 힘들겠습니다.
예?
비가 오면
예, 비가 오면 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악기가 물에 젖으면 안 되기 때문에 비가 오면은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천 수변 무대를 저희들이 상당히 단장도 새로 했고 또 거기 공연, 밤 공연을 위해서 저희들이 조명 시설도 하고 이랬기 때문에 상당히 좀 품격 있는 그런 토요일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 콘서트는 계속 있어 왔는데 그 부시장께서 이제 직접 브리핑까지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찾아가는 공연으로 해서 작년에도 있었지만 올해 이제 70회로 대폭 확대됐고 거기에 또 추가로 29회가 더 확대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대폭 확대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이제 수변 그 무대가 이제 만들어지고 했으니까 시민들이 이제 토요일 날 산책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즐기실 수 있도록 좀 더 이제 시립예술단이 시민들에게 다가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홍준표 시장님께서도 한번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한번 하셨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문화예술진흥원과 좀 협의를 해서 조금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려고 시작합니다.
매주 하면은 교향악단 단원들은 많이 힘들겠습니다.
뭐 힘은 좀 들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게 200억이 넘는 매년 우리 시립예술단의 예산을 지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한 발씩 좀 더 뛰고 한 발씩 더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시민들에게 제대로 평가도 받고 사랑도 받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분들에게는 대해서는 뭐 별도로 저희들이 조금 더 이렇게 격려도 하고 뭐 약간의 수당도 좀 더 지급하고 하긴 할 예정입니다만 돈으로는 뭐 다 해결이 안 되겠죠.
혹시 더 질문사항 없으시면 마치도록 되겠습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오늘 왜 컵값이 과일 안 들었노?